여기는 방콕의 공무항 국제공항입니다. 태국에서 개영님하고 같이 살던 도중에 카우치 서핑을 통해 미얀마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Hello. Hi. And my name is n Young Kim. <laughs> hey Kim, nice to meet you. My name yeah. is Tootoo. From the other Westerners, when I was a tourist guide, I have never g o t In my life, but I have seen so many of that. And even the taxi driver, I couldn't, you know, I shouldn't trust. I actually used to uh, specialize with. History when I was in uni. 이 친구가 막 길게 이런 말 저런 말 하는데 요약하면 지금 미얀마에서 외국인이 자는 건 불법이고 200달러만 미리 지불하면 경찰과 마을 이장님의 허가를 받아서 7일 동안 재워주고 먹여주고 관광시켜준다는 겁니다. 당연히 믿지 않았고 만나서 돈을 준다고 했는데 내전 때문에 미리 허가를 받아야 되고 보다시피 자기 집이라고 믿어달라고 보여주더니 아 헬로 민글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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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I can trust you. <목소리> How are you? Thirty. Yeah, thirty. Oh, you are younger than me. I'm 34. Oh really? Are oh, your brother? My mother is saying that you look younger than your age. Oh, <laughs> thank, you, thank you, You look like 24, 25. Oh really? <laughs> 이얼 미얀마 사람들의 삶을 볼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망설임 일도 없이 대사관에 비자 신청을 하러 갔습니다 내부는 네 미얀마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더라고요 은행 근처 환전소에 가서 투투에게 보낼 200달러를 환전했습니다 첫 뱅크 투 뱅크 해외 송금인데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송금했더니 무슨 VIP마냥 사은품도 챙겨주셔서 덩달아 기분도 좋아졌습니다 진짜 해외 송금이 좀 까다롭네요 아 이게 몇번 하다 보면 싫을 것 같은데 순간 은행으로 약간 여행 온줄 알았네 돈 보내려고 반나절을 썼습니다 무튼 이런 좋은 기회를 가지고 미얀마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가는 사람은 미얀마 사람들이 대다수였고 한국인과 중국인분들도 꽤나 보였습니다 막저 혼자 가고 사람이 거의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은데요? 근데 약간 웃긴 게 미얀마 가는 거 자체가 조금 떨리는 거 같긴 합니다

이미그레이션 끝났는데 엄청 간단합니다. 그냥 여권하고 비자 보여드리니까 오케이 하고 바로 싹 통과시켜주셨고. 헷? 체 아, 이 네. 우선 환전을 할기에 앞서 태국에서 출국하기 전에 남은 잔돈을 미얀마 돈으로 바꾸려고 했었습니다. 아, Can I buy a jot? 미 아무래도 미얀마 환율이 박살난 상태여서 그런지 짜시 없다고 하더라고요. I see. I, see. I, see. See? I. 아. 아, 씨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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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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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 시. 아 I 라 e e Myanmar, 저도 바닥으로? Can you speak English? Airplane, no, 아. 아. 아, you s e 아, 예. 어아 어, 비싸네 3 0 0 0 0 0 0 4 0 0 40,000. 40,000. 4 0 0 What is thank you in Myanmar? Jesupah! h o w much it costs like, here to Yangon Center by taxi? 20,000. That's all? 2,500. Jesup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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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s u p a h Jesupah! Jesupah! j e s u p a e s u p a s u p a h Jesupah! e p a h Jesupah! e s u p a h Jesupah! Jesupah! j e s u h j s u p a e s u p h Outside the price, same? Yeah, no, u s t h e r e does it cost? 19,000. 19,000. I want t e him? 34GB? 20 d a y 아무튼 아까 예약한 택시 기사님에게 가서 티켓을 건네고 미얀마 시내로 곧잘 향했습니다. 무슨 아, 건물 <laughs> 미얀마의 첫 인상은 너무 상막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건물이나 길가에 생기가 전혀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I can give you a tip, tip tip yeah bye bye. <laughs> oh oh thank you. oh oh hey baby yes. oh, thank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마 do you have pizza y e h oh, sorry sorry 야 토토로 <laughs> <Yeah, Totoro. Totoro. laughs> I buy in Japan 나우 we are agree to suberia room for you 아 agree 아 thank you yeah this time we are free agree so ah, okay. ah, yeah, 아 ah, thank you thank you 아 ah. oh yeah I, I, I can oh yeah thank you. 모닝 브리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예. 호텔 스태프, 라이트? 예. 아, 예. 가우니 아, 가우다. 코리아 코리아. 사우스 코리아. 예 예. 오, 사우스 코리아. 예 예. m 이 n y Korean come here? 예, 예. 아, 가우. 아, 콜프 콜프 콜프. 아. 와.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와, 숙소 상당히 좋은데요? 제가 이 숙소를 2만 5천 원에 예약했거든요 너무 시끄러워라 뭐 주변이 깜깜해가지고 이게 뭐 아무것도 없네요 보시면 은 이게 화면이 검은 게 아니라 진짜 거리가 뱅해요 뱅 가로등도 안 켜지고 여기가 식당 같은데 이 아, 맥주가 하나에 3 1 0 0자2 8 0 0자 아, 헬로. 아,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아, 코리아 코리아. t v t v TV. TV TV CCTV. 헬로. Okay. 카메라. 아, 카메라 카메라 세임 세임. 수비 수비 수비. 같이 이거미안 맞잖아. 이 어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어요? 한국 한국? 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프리 프리 드링? 어 땡큐 땡큐 오음 워터멜론 워터멜론 음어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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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베리하우리하어 사람들이 너무 다 친절하신데요 그냥 막 찡글벙글 하루종일 웃고 계시는 것 같아 아 하우 마치 하우 마치 3,000원이요? 응 고마워 안녕하세요 3,000원 3,000원이요? 3 0 0 0원이이요여기아 여기요? 응음 가봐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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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서 내껀데 한국에 어디서 사왔어요 어? 한국말 할줄 아세요? 저거 에그피아에 넘 가봤어요 아, 한국 가보셨어요? 어, 네. 깜짝아. 아, 한국인 네. <laughs> 한국인인 줄 알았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laughs> 여기 근처에 식당 먹을만한데요. 인기 네. 있잖아요. 아, 여기에요? 네. 아, 저기 길거리 음식이요. 길거리 음식. 아, 네. 언제부터 언제까지 계신 거예요? 인천에? 2004년부터 2007년까지 지하철 농사. 아 지하철, 지하철 공사 아, 네. <laughs> 여기 근처 사세요? 네. 오아 와이프세요? 아, 와이프세요? 네. 오 혹시 연락처 같은 거 있으세요? 어떤 네. 거? 연락처 같은 거 있으세요? 네. 소소입니다. 이름이 소소세요? 네 소소. 저는 승영입니다. 승영 승령. 나중에 연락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쳐뵙겠습니다 <laughs> 음. 음. 사람 빈난아 이제 뭐 하는 거야? 그래 도 이마 도 아, 이 가게는 뭐 불이 꺼져있냐? 아 이게 전기가 안들어오니까 저걸로 하나 먹구나 아, o w 머치 c h This 1,000 and this s 3,000 uh, This one and this one and 김치같이 생겨 이거 먹어야겠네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oh, Can I sit here? Uh. Hello <웃음> <웃음> Korea, Korea 에 디스 비어? 야. 유 라이크 비어? 아, 타이거 비어. 아. 밥천 짜시면은 이게. 땡큐 이건 좀 맵습니다. 아, 아이 라이크 스파이시. 땡큐, 땡큐. 오. <laughs> 어머, 오, 굿굿굿굿굿다. <laughs> 이게 미얀마 음식이 먹어보니까 약간 간이 세더라고요. 밥을 한 가득 넣어야 조화로웠습니다. 비린줄 알았는데 오히려 치킨도 맛있더라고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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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okay with the food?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laughs> 어, 굿굿굿굿굿. 약간 느글거리긴 한데 맛있습니다. 아하하하 바이바이 사람들이 너무 친절한데 진짜. <laughs> 아이 볼 때마다 웃어요 그냥 웃어. <laughs> 이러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냥 약간 무심한 표정을 지으시더라도 눈딱 마주치면 예 <laughs> 바로 <웃음> 야 미얀마도 사람 좋은 나라였네요. 약간 사실 되게 위생적이진 않은데 파리 음식에 막 앉아 있고 막 근데 뭐 <laughs> 보면 진짜 좀 아이러니한 게 진짜 호텔만 딱 불이 들어와 있고. 나머지는 불이다 꺼져 있어요, 진짜. 와, 지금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게 길입니다, 길. 여기 보시면 사람 진다가 하잖아요. 와, 여기는 약간 좀 하프인데? <laughs> 아, 밥을 여기서 먹어야 될걸 그랬나? 아, 어, 이건 뭐지? Sorry, what is this? 음. 텐데 Can I get one? Oh, no sugar. How much? Two thousand. Thank you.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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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is? h a t r h i s 마약은 아니고 식후 간식으로 먹거나 잠깰때 먹는데 석회하고 빈랑 열매를 장기복용하면 부강함을 유발시킨다고 하더라고요. 호기심으로만 체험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누구 선수 처음에? 아야 흥민 선이야. 야, t h a n 제가 좀 전에 먹었던 곳만 식당이 있던 게 아니라 길거리 중간 중간 이런 음식점이 꽤나 많더라고요. 구경도 하고 요거트 맛을 보는데. 아, <laughs> 와셔. Put some sugar. Okay. It's very. 이야, 이야, 이야. Oh, yeah, with ice. Yeah. I have to pay more? Oh, no, no. Uh, no, no. It's okay. Uh, you're, you're from y a m a We are i n i a With y 아, 이여야이거 두어 와, 또 이건 뭐냐? What this? b 와, 너무 역한 냄새가 나는데 근데? How how much? How much? Two hundred c a n I try one? 아. Oh, 음, 너 비려라. 음, 비려. 할 말이 있었다. 와, 진짜 너무 맛없다. 비리고 역하고. Thank you, t Oh, sorry. How how much is it? 1, 1, yeah, yeah. Ah, i s i This t one one thousand five hundred. Ah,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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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다 들어왔는데 너무 킹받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아, 개똥벌받서 개똥아. Aircon is not working. Ah, yes. 안 켜졌던 원인이 정전이 잦은 나라 미얀마에선 일반적으로 에어컨을 정기적으로 보호해주는 화면과 같은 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에어컨을 눌러도 켜지지 않았고, 옆에 있는 기계 전원을 켜야 작동됐던 거죠. 여하튼, 좀 전에 포장해온 디저트를 먹는데 너무 퍽퍽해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외화스 느낌하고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전 투트를 만나기 위해 연락했는데, 이상하게도 오늘 아침부터 연락이 끊겼습니다. 전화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몇 통을 걸고 메시지를 남겼는데 받지 않았습니다. 안 받습니다. 사기꾼. 아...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뭐 올라가야 되는지 너도 알겠지? 아 씨. <laughs> 부서진 멘탈을 다잡고 계획했던 일정을 변경했습니다. I want to just know the price of the room. I didn't make any reservations. Our exchange rate is t h e e t 촬영 당시 사설 환율은 4 3 0 0자선이어서 저는 호텔 환율을 듣고 브리나키 환전하러 나갔습니다. 아, 가봤네. 헷갈리실 것 같아서 잠시 미얀마 환율에 관한 말씀을 드리면 미얀마 정부는 2 0 2 2년8월 공식 환율을 1 달러당 1 0 0자로 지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직후부터 미얀마 경제는 더욱 흔들리기 시작. 했습니다. 2023년은 3000짝 부근까지 갔다가 2024년 비공식 최고가로 1달러당 7500짝까지 치은 손적이 있습니다. 재정 불안전으로 군부는 과도한 화폐를 발행하고 정치적 불안과 지속적인 내전으로 인해 외국 기업의 철수 및 자본 유출은 가속화되었고 극심한 인플레이션으로 자세 가치는 하락하게 됩니다. 생활 필수품의 상당수를 수입하는 미얀마에게 하율 상승은 수입 물가를 급등시켜 전반적인 물가 상승을 초래했습니다. MMP 미얀마 마켓 프라이스라고 합니다. 이 앱의 출시 시점은 정부의 공식 환율 발표 3개월 뒤입니다. 과연 단순한 우연일까요? 이 앱은 한율, 금, 시세, 연료가, 농산물가까지 정부의 발표보다 더 신뢰를 받는 비공식 지표입니다. 지금 당장 미얀마 시내에 나가서 아무나 붙잡고 혹시 지금 1달러에 몇 자시에요? 하고 물어보면 사람들은 공식 한율, 호텔 한율 따윈 생각도 안하고 MMP를 켜서 확인합니다. 정부는 이걸 암묵적으로 용인하고 있지만 말이 용인이지 손을 쓸 수가 없는 겁니다. 미얀마 내 시장마저 안 굴러가버리면 지금도 경제 붕괴 직전인데 아마 미얀마는 힘없이 무너지고 말테니까요. 현 상황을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자면 놀고 먹고 즐기러 온 여행객들에게는 아주 좋은 상황인데 안 그래도 최저시급이 낮은 미얀마 국민들에게는 가슴 찢어지는 인플레이션과 하늘이 텅인 거죠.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이번 영상에서 여기까지 하고 다시 돌아가서 아무튼 저는 환전소에 찾아 나섰습니다. 어 편의점다. 편의점 불이 꺼졌냐? 왜 어. 냉장고 꺼진 건가? 시원한데? 아. 어. 어. 지금 지나가다 웃긴 걸 하나 발견했는데 여기 분홍색 가방 있잖아요. 모든 집들이 다 저렇게 끈이 걸려 있거든요. 보니까 물건 같은 걸 담아서 이게 쉽게 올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딱 보니까 이런 아파트는 많이 좀 비싸 보이고 반대로 이런 아파트들은 야 어떤 집은 이렇게 실이기도 안 달려 있거든요. 그 말인즉슨 이런 데는 다 에어컨이 없는 데란 말인데. 와 그냥 이런거 보면 진짜 저는 한국에서 자란 어머니 아버지 뱃속에서 나온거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와 사람 봐라 이분들은 미얀마 공용 버스를 기다리시는 분들인데 이건 추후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집 가는 사람, 저녁 먹는 사람 등등 거리는 활기가 돋아 보였습니다 I want to change US dollar to JAT 4,350 JAT 아. Can you give 4,500 JAT? Okay, i come again <laughs> 한 군데만 딱더 가보겠습니다 아어 아, 뭐야 여았네 4,450. No. <laughs> 네 그냥 환전했습니다 영상 초반부에도 말씀드렸었는데 혹여나 오신다면 심은 마트 가서 사십시오 1기가에 만짜달라고 하더라고요 얼마 안 갔는데 웬 건물 입구에서 차가운 바람이 나오길래 홀린 듯 들어갔습니다 우와 시원해 여기 어디냐? 백화점 같은 데인가? 더우면 편의점 말고 큰 대형마트로 나름 꿀팁입니다 어쨌든 저는 환전을 마치고 바꾼 돈으로 숙소를 짜세로 결제했습니다 시에. Into this is l o g a t ah, yeah. okay, okay, okay. o r our n u m b people. 7am to 10am. Okay, a y okay. You want to go to the h o t It's heavy. <웃음> heavy. h o c a n you, thank you. Wow, w h a s this? i s l e b of a l i e b t o a l i i t o u a l i a n i t t l e bit o a l i t of t t f a l i t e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of a l of a l of a little bit of a l i t a l i i t of e a l i t e a l i t e a l i b e e b i of e b i a t t i t e b of a l i of a little b i of a l i t t a l i t of t t a l i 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와나 진짜 여러분 그 옛날에 돈방석에 앉는다 돈으로 부채질 해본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저같이 돈 없는 사람도 돈으로 부채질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안되면 푹신푹신할 부침, 것같은 장난이었고요 사실 제가 이렇게 큰 돈을 만지게 될수 있던 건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작살날 때로 작살나버린 미얀마의 경제 붕괴와 뭐 그런 여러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놀러온 저희한테는 좀 좋지만 미얀마 사람들한테는 좀 사실 많이 안타까운 거죠 방금 그냥 농담으로 보여드린 거고 상당히 지금 심, 좀 심각합니다 그리고 환자할한테 꿀팁이 웬만하면은 길거리 사람들한테 하지 말합니다. 해도 되는데 사기가 많고 와 근데 이거 보면 볼수록 경이롭긴 합니다. 약간 부자된 기분이랄까. 만짜짜리를 170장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된다 돈이 많으니까 기분이 좋아. 만짜리고 천원짜리, 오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고 헷갈려 헷갈려. Hello. Hello. Yeah, hear you. <laughs> you did not answer my phone, so I make another promise, so maybe I can't get there. Uh, not this week. Oh, just don't Please help me, my ma. I understand. Uh. Save me, my